모래 폭풍이 잠잠해진 이집트의 새벽, 발굴단은 봉인된 지 3000년의 무덤 앞에서 숨을 삼켰다. 여길 여는 순간 돌아갈 수 없을 겁니다. 소년 왕 투탕카멘, 역사는 말한다. 이 순간 비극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다고. 투탕카멘은 단명한 파라오다. 겨우 19, 왕좌에 오른 지 얼마 되지 않아 죽었다. 하지만 그의 죽음에는 기록이 없다. 전쟁도 없었고 질병의 흔적도 불명확했다. 궁정 내부의 암투와 살해설이 지금도 끊이지 않는 이유다. 1922년 카터와 카나번 경이 무덤을 열던 날, 여긴 온전하다. 손도 대지 않았다. 발굴이 시작되자마자 주변 사람들은 원인 불명의 고열과 이상 증세로 하나둘 쓰러지기 시작했다. 가장 유명한 사건은 카나번 경의 죽음이다. 그는 모기에 물렸던 상처가 갑자기 악화됐고 전기가 꺼진 호텔에서 비명 한 번을 남기고 숨을 거뒀다. 같은 시각 카이로의 투탕카멘 황금가면 전시실 전등도 꺼졌다. 기록은 이렇게 남는다. 동시에 기이하게 사람들은 파라오의 저주라 불렀다. 발굴팀 26명 중 일부는 갑작스러운 질병사고 사망으로 연이어 세상을 떠났다. 언론은 이를 저주의 연쇄라고 부르며 세계적인 미스터리로 키워냈다. 그러나 이 모든 사건은 과연 우연이었을까? 1970년대 이후 과학자들은 무덤 안독성 곰팡이, 방사성 물질, 유독 가스 가능성을 제기했지만 어느 것도 결정적 증거가 되지 못했다. 반대로 일부 고고학자들은 사건의 흐름이 너무 정교했다고 주장한다. 마치 누군가 설계해둔 듯한 완벽한 불행. 투탕카멘의 미라를 CT로 스캔하자 두개골에 미세한 골절 흔적이 발견됐다. 의도적 둔기인가? 궁정 내 살해설이 다시 떠오른 순간이었다. 소년왕의 짧은 삶은 정치적 음모의 희생양이었을 가능성이 점점 힘을 얻는다. 3000년이 지나도 진실은 닫힌 채다. 저주였을까? 자연의 우연이었을까? 아니면 왕위를 둘러싼 숨겨진 범죄였을까? 투탕카멘은 죽어서도 왕국을 지키고 있었던 것일까? 실화 기반 미스터리 인물백과 매일 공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의 해석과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알고리즘이 좋아하는 건 참여입니다.